드킨 리뷰에서 가장 인상적인 장면이 있었습니다. 바로 금명의 결혼식 장면이었죠. 그녀의 결혼 상대는 충섭이었고 금명이가 눈물을 흘린 이유는 결혼이 싫어서가 아니었습니다. 부모님에 대한 미안함과 감사함이 북받쳐 올라 울음을 터뜨린 것이었죠. 한편 영범이는 웨딩드레스를 입은 금명을 보러 왔지만 차에서 내리지 못한 채 멀리서 바라보기만 하고 홀로 돌아서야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마지막 장면에서 영범이의 자리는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충섭과 금명의 만남은 예상보다 훨씬 더 로맨틱했습니다. 충섭은 우연이 아닌 의도적인 노력으로 금명을 만나기 위해 계속 극장에 찾아왔고 결국 그 인연이 사랑으로 이어졌죠. 그리고 충섭 역을 맡은 김선호 배우. 더벅머리일 때와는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보일 정도로 머리를 자르니 미모가 한층 더 빛을 발했습니다. 금명이가 탄버스를 잡으려 필사적으로 뛰는 충섭. 그 모습은 마치 영화 속 주인공처럼 역동적이었고 그만큼 간절함이 느껴졌습니다. 이 정도면 특별 출연이 아니라 거의 주연급 활약 아닐까요? 연기 또한 빛을 발하며 몰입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제주도에서의 장면. 아버님이라고 외치는 순간 저도 모르게 소리내어 웃고 말았죠. 이 장면은 꼭 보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어떤 일도 마다하지 않는 모습, 그것이 영범과 충섭의 가장 큰 차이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영범은 머뭇거렸고 충섭은 행동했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안 되는 것도 되게 만들려는 충섭의 모습, 관식과 애순도 지켜보고 있었을 겁니다. 애순이 말했던 그 핑크색 저고리의 아름다운 한복, 그리고 행복한 결혼식. 그래, 결혼이란 이런 것이어야 한다 싶을 정도로 따뜻하고 감동적인 장면이었습니다. 금명이가 난산을 겪을 때 이 작품의 주제가 다시 한번 강조됩니다. 지체 없이 아내를 살리겠다. 결국 자식보다 서로가 먼저인 부부 관계야말로 가장 큰 행복을 가져다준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죠. 작가의 생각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금명이는 대기업을 살리는 데 힘을 쏟았지만 오히려 다른 길을 택해 성공을 거두며 엄청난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관식이 늘 말했던 넌 뭘 해도 잘한다 는 말이 현실이 되었죠. 결국 믿어주는 만큼 이루어지는 게 맞나 봅니다. 한편 영범의 어머니가 금명의 집안이 부유하지 않다는 이유로 그녀를 무시하고 자신의 아들에게 금명의 뒷바라지만 하라고 했던 장면이 떠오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그 무시했던 금명이가 TV에 나와 강연을 할 정도의 성공을 거두었을 때 영범의 어머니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그녀가 외면했던 그 아이가 엄청난 복을 가져올 사람이었는데 말이죠. 결국 착한 사람을 무시한 대가는 땅을 치고 후회하는 것으로 돌아오게 마련입니다. 부모뿐만 아니라 아들들만 봐도 충섭이 영범보다 훨씬 나은 선택을 한 듯합니다. 영범은 말뿐이었고 충섭은 행동했습니다. 영범은 자신의 인생을 어머니에게 빼앗겼다고 원망하며 살지만 충섭은 오히려 자신이 너무 자기 삶만 살아온 게 아닌가 되돌아봅니다. 그 말 속에는 자신의 인생을 직접 책임지고 선택했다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죠. 그렇기에 그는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비록 특별 출연이었지만 충섭의 아름다운 미모와 금명을 향한 깊은 사랑이 어우러져 보는 사람들마저 행복하게 만든 커플이었습니다. 첫사랑이 아니면 어때요? 진짜 사랑이라면 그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리고 감을 직접 따서 정성스럽게 말려보내는 시어머니의 모습. 그런 사돈을 맺은 애순 역시 참 행복해 보였습니다. 자기 딸을 진심으로 소중하게 여겨주는 시어머니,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요? 3막에서 폭풍 같은 아픔이 있었다면 4막에서는 금명이가 모든 시련을 극복하고 너무나도 잘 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인생이란 바로 이런 것이죠. 끝장날 것 같은 순간이 와도 결국 해뜰 날은 다시 찾아옵니다. 드라마를 보면서 인생을 공부하게 될 줄이야. 여러분도 공감하셨죠? 정말 많은 걸 느끼게 해준 작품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장면이 가장 깊이 와닿으셨나요? 저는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